안녕하세요. 24시간 트로트 뉴스입니다. 오늘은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지난 8월 28일 한국 가요계는 다시 한번 역사를 썼습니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임영웅. 그날 전국 50개 영화관이 동시에 숨을 죽였고 무려 5만 명의 관객이 같은 시간 같은 공간에서 그의 목소리를 기다렸습니다. 이 장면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이벤트를 넘어 방송계 전체를 뒤흔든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실 영화관에서의 음악 이벤트는 낯설지 않습니다. 세계적인 팝스타들의 콘서트 실황이 간간이 상영되곤 했지만 그것은 대부분 해외 투어를 현지 팬들이 스크린으로 따라잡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임영웅의 프라이빗 콘서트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아직 발매되지 않은 앨범을 팬들에게 가장 먼저 공개하기 위해 영화관을 빌린 것입니다. 기자들이 아닌 오직 팬들을 위한 자리였다는 점에서 차별성이 뚜렷했고 바로 그 점이 열기를 폭발시켰습니다. 영화관을 콘서트장으로 만든 힘. 현장의 공기는 일찍부터 달아올랐습니다. 서울 강남의 한 대형 멀티플렉스 앞 개봉을 기다리는 블록버스터 영화의 포스터 사이에 임영웅의 이름이 걸렸습니다. 티켓을 손에 쥔 팬들은 흥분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아이돌 팬덤에서도 이렇게 대규모로 영화관을 가득 메운 건 본 적이 없어요. 우리 영웅씨가 드디어 새로운 길을 여는 거죠. 그 말에는 자부심과 동시에 감격이 묻어났습니다. 실제로 개봉 첫날 예매율은 95%를 훌쩍 넘겼고 일부 지역은 개봉 3분 만에 매진을 기록했습니다. 영화 관계자들은 마블 영화 이후 이런 속도는 처음 본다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습니다. 상영이 시작되자 관객들은 숨을 죽였습니다. 어두운 스크린에 임영웅의 모습이 나타나는 순간 마치 콘서트장의 함성처럼 웅성거림이 터져 나왔습니다. 돌비 애트모스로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는 핸드폰 이어폰으로 듣던 음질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고음은 하늘을 가르고 저음은 가슴 깊은 곳을 울렸습니다. 한 50대 여성 팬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 평생 영화관에서 눈물 흘릴 줄은 몰랐습니다. 그런데 노래 한 소절에 벌써 눈시울이 붉어졌어요. 이날 공개된 수록곡은 10곡, 발매 전이라 세부적인 작곡가와 편곡 정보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각 곡마다 임영웅이 직접 의도를 설명했습니다. 비가 내리던 순간처럼, 우리가 헤어지던 날, 너를 위한 멜로디 같은 제목만으로도 감성을 자극했습니다.
관객들은 단순히 음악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음악에 담긴 이야기를 작가에게 직접 전해 듣는 듯한 몰입감을 느꼈습니다. 영화관이라는 공간이 콘서트장이자 강의실, 동시에 고백의 자리가 된 것입니다. 팬덤이 언론이 된 파격 전략. 놀라운 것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상영이 끝난 후 SNS에는 별표 별표 임영웅 프라이빗 콘서트 별표 별표라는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확산됐습니다. 24시간 만에 20만 건 이상의 게시물이 업로드됐고 해외 팬들도 동시다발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미국과 일본, 동남아 팬클럽은 온라인으로 실시간 후기를 번역해 공유했습니다. 한 일본 팬은 트위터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한국 팬들이 들은 그 목소리, 우리는 언제 들을 수 있을까? 지금 당장 비행기를 타고 가고 싶다. 글로벌 시장에서도 임영웅의 위상이 이미 한류 스타급임을 입증한 순간이었습니다. 방송계가 충격에 빠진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원래 신보 쇼케이스는 기자들이 주로 초청받아 리뷰를 작성하고 홍보하는 자리였습니다. 그러나 임영웅은 이 공식을 뒤집었습니다. 언론이 아닌 팬들을 최우선으로 대우한 것입니다. 그리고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그동안 아이돌조차도 시도하지 못했던 방식이었기에 업계는 더 큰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방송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건 단순히 한 가수의 이벤트가 아닙니다. 콘텐츠 소비 방식 자체를 바꿔버린 사건입니다. 방송사들이 이제는 임영웅에게 맞춰 포맷을 수정해야 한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죠. 실제로 SBS와 JTBC는 이미 움직였습니다. SBS는 기존의 음악 예능을 개편해 임영웅을 위한 2주 연속 특집을 마련했고, JTBC는 아예 예능의 콘셉트를 바꾸며 출연을 확정했습니다. 이처럼 방송국이 프로그램을 새로 짜 맞추는 사례는 흔치 않습니다. 그것은 임영웅의 이름 석자가 곧 시청률, 곧 수익이라는 강력한 보증 수표이기 때문입니다. 홍보가 곧 수익이 되는 새로운 패러다임. 단순히 팬 서비스로만 여겨졌던 이번 영화관 콘서트는 사실은 정교한 전략이었다는 점입니다. 이미 지난해 그의 콘서트 실황 영화가 35만 명을 동원하며 극장가를 흔들었고, 넷플릭스에 공개된 공연 영상은 10주 연속 글로벌 탑10에 오르며 해외 팬덤을 재점화했습니다. 이번 프라이빗 이벤트는 그 흐름을 이어받아 앨범 발매 직전에 팬덤의 결속을 극대화하기 위한 정밀한 포석이었던 셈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 모든 과정에서 비용 구조 역시 완전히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기존 쇼케이스는 수억 원의 비용이 들고 대부분이 홍보비로 소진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번 영화관 이벤트는 오히려 수익을 남겼습니다.
5만 명의 관객이 평균 15,000원의 티켓을 구매했으니 단순 계산만으로도 약 7억 5천만 원의 매출이 발생했습니다. 여기에 음료, 굿즈 판매를 더하면 그 규모는 더 커졌습니다. 즉, 홍보를 위해 돈을 쓰는 대신 홍보가 곧 수익이 되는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방송사 입장에서는 이 전략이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이제까지는 돈을 들여야 시청자를 모을 수 있었는데 임영웅은 팬들에게 경험을 팔면서 동시에 홍보 효과까지 얻었습니다. 이 선순환 구조는 앞으로 방송계가 절대 무시할 수 없는 패러다임이 되었습니다. 팬들이 곧 뉴스가 되는 시대. 현장에 있었던 팬들의 증언은 그 어떤 기사보다 생생했습니다. 한 30대 직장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평소엔 회사 일에 치여 살지만 오늘만큼은 내가 한 사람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았어요. 그가 노래를 설명하는 순간 마치 내 인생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았습니다. 임영웅의 프리슨 콘서트, 한국 가요계의 새로운 역사. 2025년 8월 28일 임영웅의 프리슨 콘서트는 한국 가요계와 방송계에 전례 없는 충격을 안겨주었다. 전국 50개 영화관에 무려 5만 명의 팬들이 동시에 집결한 이 현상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콘텐츠 소비 방식과 홍보 패러다임 자체를 바꿔버린 사건으로 기록되고 있다. 기존의 음악 이벤트와 달리 아직 발매되지 않은 앨범을 오직 팬들을 위해 영화관에서 가장 먼저 공개했다는 점에서 그 의미는 더욱 크다. 개봉 3분 만에 매진을 기록할 정도로 뜨거웠던 예매 열기와 돌비 애트모스로 울려 퍼진 그의 목소리에 눈물을 흘린 팬들의 모습은 임영웅의 압도적인 영향력을 증명했다. 특히 해외 팬들까지 실시간으로 반응하며 그의 글로벌 위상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다. 언론 대신 팬을 택한 파격 전략. 방송계가 충격에 빠진 가장 큰 이유는 임영웅이 기존의 홍보 공식을 완전히 뒤집었기 때문이다. 통상적으로 신보 발표 전에는 기자들을 초청해 홍보하는 것이 관례였지만 임영웅은 언론 대신 팬을 최우선으로 대우하는 파격적인 전략을 택했다. 그리고 이 전략은 대성공이었다. 팬들이 직접 SNS를 통해 후기를 공유하며 자발적인 홍보 활동을 펼쳤고 이는 기성 언론보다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여론을 장악했다. 별표 별표 팬이 곧 언론 별표 별표 이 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린 것이다. 실제로 방송사들은 임영웅을 섭외하기 위해 프로그램 포맷을 전면 수정하는 파격을 감행하며 그의 이름이 곧 시청률과 수익을 보증하는 강력한 보증 수표임을 입증했다. 홍보가 곧 수익이 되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이번 프리슨 콘서트는 홍보 비용을 쓰는 대신 오히려 수익을 창출하는 혁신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제시했다.
5만 명의 관객이 지불한 티켓값과 굿즈 판매 수익은 기존 쇼케이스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막대한 매출을 올렸다. 임영웅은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함과 동시에 강력한 홍보 효과와 수익까지 얻는 별표 별표 일석삼조 별표 별표의 효과를 거두었다. 이 사건은 방송사들에게 이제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가 라는 중요한 질문을 던졌다. 과거에는 방송사와 언론이 홍보를 주도했지만 이제는 아티스트가 전략을 만들고 팬이 홍보를 담당하며 방송사가 그 흐름에 뒤따라가는 시대가 열렸다. 임영웅의 이번 시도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별표 별표 팬이 중심이 되는 새로운 시대 별표 별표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임영웅, 5만 명 집결로 방송계의 판도를 바꾸다. 가수 임영웅이 선보인 5만 명 영화관 콘서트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한국 방송계와 가요계의 기존 질서를 뒤흔든 역사적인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난 8월 28일 전국 50개 영화관에 무려 5만 명의 팬들이 동시에 모여 발매되지 않은 그의 신곡을 가장 먼저 만나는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는 아이돌 팬덤조차 시도하지 못한 파격적인 전략으로 팬이 곧 언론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가장 큰 특징은 언론을 배제하고 팬들을 최우선으로 대우했다는 점입니다. 보통 신보 발표 전 기자들을 초청해 홍보를 진행하지만 임영웅은 오직 팬들을 위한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그 결과 팬들의 자발적인 SNS 홍보와 실시간 후기는 기존 언론보다 훨씬 강력한 파급력을 보여주며 24시간 만에 20만 건 이상의 해시태그 게시물을 생성했습니다. 이처럼 팬들이 직접 콘텐츠를 소비하고 확산시키는 새로운 방식은 방송사들에게 큰 충격과 위기감을 안겼습니다. 팬덤 경제의 탄생, 홍보가 곧 수익이 되다. 임영웅의 영화관 콘서트는 단순히 콘텐츠 소비 방식을 바꾼 것을 넘어 별표 별표 팬덤 경제 별표 별표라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보통 쇼케이스에 수억 원의 비용이 드는 것과 달리 이번 이벤트는 오히려 티켓 및 굿즈 판매를 통해 7억 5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창출했습니다. 즉, 홍보를 위해 돈을 쓰는 대신 홍보가 곧 수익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러한 성공 사례는 방송사들이 임영웅을 섭외하기 위해 프로그램의 포맷을 전면 수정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SBS와 JTBC는 임영웅을 위한 특집을 마련하고 예능 콘셉트를 바꾸는 등 파격을 감행했으며 이는 임영웅의 이름 석자가 곧 시청률과 수익을 보장하는 강력한 보증수표임을 증명합니다. 임영웅, 콘텐츠의 왕으로 우뚝 서다. 임영웅의 이번 파격적인 행보는 우연이 아닌 그의 기존 활동과 팬덤의 특성을 면밀히 분석한 정교한 전략이었습니다.
지난해 그의 콘서트 실황 영화가 극장가를 흔들고 넷플릭스 공연 영상이 글로벌 탑10에 오르며 해외 팬덤을 재점화한 흐름을 이어받아 앨범 발매 직전 팬덤의 결속력을 극대화한 것입니다. 결국 임영웅의 5만 명 집결 사건은 한국 방송계에 누가 주도권을 쥐고 있는가 라는 중요한 질문을 남겼습니다. 이제는 방송사가 아닌 가수가 전략을 짜고 팬이 홍보를 담당하며 방송사가 그 흐름을 뒤따라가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습니다. 팬이 중심이 되는 무대, 그 중심에는 언제나 한 사람, 임영웅이 있었습니다. 임영웅, 5만 명 동시 집결로 K-팝 역사를 다시 쓰다. 2025년 8월 28일 대한민국 가요계와 방송계에 전례 없는 사건이 발생했다. 임영웅의 신보 프리슨 콘서트를 보기 위해 전국 50개 영화관에 5만 명의 팬들이 동시에 집결한 것이다. 이 기록은 아이돌 팬덤조차 달성하지 못한 전무후무한 기록으로 단순한 이벤트가 아닌 콘텐츠 소비 방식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번 이벤트는 기존의 콘서트 실황 상영과는 완전히 달랐다. 아직 발매되지 않은 앨범을 팬들에게 가장 먼저 공개하기 위해 영화관을 활용했으며 기자들이 아닌 오직 팬들만을 위한 자리였다는 점에서 차별성을 가졌다. 티켓 예매율은 95%를 넘겼고 일부 지역은 3분 만에 매진을 기록하며 마블 영화를 능가하는 흥행 속도를 보여주었다. 언론 대신 팬을 선택한 파격 전략. 임영웅의 이번 전략은 기존의 홍보 공식을 완전히 뒤집어 놓았다. 일반적으로 신보 발표 전에는 기자 간담회를 통해 언론 홍보를 시작하지만 그는 언론 대신 팬들을 최우선으로 대우했다. 그리고 그 결과는 대성공이었다. 상영 직후 임영웅 프리슨이라는 해시태그는 24시간 만에 20만 건 이상 생성되며 기성 언론보다 빠르고 강력하게 여론을 장악했다. 이는 팬이 곧 언론이 되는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언론 전략을 보여주었다. 이러한 파격적인 행보에 방송사들은 큰 충격을 받았다. SBS와 JTBC는 이미 임영웅을 위한 특집 프로그램을 마련하고 예능 포맷을 수정하는 등 발빠르게 움직였다. 이는 임영웅의 이름이 곧 시청률과 수익을 보장하는 강력한 보증 수표이기 때문이다. 홍보가 수익이 되는 혁신적 구조. 이번 영화관 콘서트의 가장 놀라운 반전은 홍보가 곧 수익이 되는 구조를 만들었다는 점이다. 기존 쇼케이스는 홍보를 위해 수억 원의 비용을 지출하지만 이번 이벤트는 5만 명의 관객이 티켓을 구매함으로써 약 7억 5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 이는 돈을 들여 시청자를 모으는 대신 팬들에게 경험을 팔고 동시에 강력한 홍보 효과까지 얻는 혁신적인 모델이었다.
임영웅의 이번 이벤트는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한국 방송계의 근본적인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이었다. 가수가 전략을 만들고 팬이 홍보를 담당하며 방송사가 그 흐름에 뒤따라가는 새로운 시대가 열린 것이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팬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아티스트 임영웅이 있었다. 임영웅, 영화관 콘서트로 증명한 콘텐츠 소비의 혁명. 지난 8월 28일 가수 임영웅은 전국 50개 영화관을 콘서트장으로 탈바꿈시키며 5만 명의 팬을 동시에 집결시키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다. 이는 단순히 한 가수의 이벤트를 넘어 기존 방송계와 콘텐츠 소비 방식을 송두리째 뒤흔든 혁명적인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다. 이번 행사는 아직 발매되지 않은 새 앨범을 오직 팬들에게 가장 먼저 공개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였다. 기자들을 배제하고 오직 팬들을 최우선으로 대우한 그의 파격적인 행보는 곧 대성공으로 이어졌다. 개봉 3분 만에 매진을 기록하는 등 폭발적인 예매율을 보였고 현장에 모인 팬들은 아이돌 팬덤에서도 이런 대규모는 본 적 없다며 감격했다. 팬덤이 곧 언론이 되는 새로운 패러다임. 임영웅의 영화관 콘서트는 별표 별표 팬덤이 곧 언론 별표 별표이라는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다. 기존에는 신보 홍보를 위해 기자 간담회와 사전 시사회 등 언론을 활용하는 것이 당연했지만 임영웅은 팬들을 먼저 움직이게 함으로써 팬들의 SNS와 커뮤니티, 그리고 곧 헤드라인이 되는 이중 파급 효과를 만들어냈다. 상영 직후 24시간 동안 그의 이름은 실시간 검색어 1위를 지켰고 20만 건 이상의 해시태그가 생성되며 기성 언론보다 훨씬 빠르고 강력하게 여론을 장악했다. 이러한 현상은 방송사들에게 큰 충격과 위기의식을 불러왔다. 한 방송 관계자는 콘텐츠 소비 방식 자체가 바뀌었다. 방송사들이 이제 임영웅에게 맞춰 포맷을 수정해야 할 정도라고 말했다. 실제로 SBS와 JTBC는 임영웅 섭외를 위해 기존 프로그램을 개편하거나 새로운 콘셉트의 예능을 기획하는 등 파격적인 움직임을 보였다. 홍보가 곧 수익이 되는 선순환 구조. 임영웅의 이번 전략이 더욱 놀라운 점은 홍보에 돈을 쓰는 대신 홍보가 곧 수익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다는 것이다. 5만 명의 팬들이 티켓을 구매함으로써 약 75억 원의 매출이 발생했으며 굿즈 판매까지 더하면 그 규모는 더욱 커졌다. 이는 방송사들에게 돈을 들여야 시청자를 모을 수 있다는 기존의 공식을 완전히 뒤집는 충격적인 사례였다. 앨범 예약 판매량 또한 하루 만에 50만 장을 돌파하며 그의 막강한 팬덤 경제력을 다시 한번 입증했다.
이처럼 임영웅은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동시에 강력한 홍보 효과와 수익까지 창출하는 혁신적인 전략으로 한국 방송계와 가요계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이벤트를 넘어 별표 별표 팬이 중심이 되는 시대 별표 별표의 서막을 알리는 신호탄이 되었다.